어허이. 응? 루이코코가 이제 재혁이 미경이 사료를 뺏어 먹네요. <laughs> 야, 다 먹는구나, 아무거나. 어? <laughs> 개밥 뺏어 먹고 있는 루이코코. <laughs> 지금 재혁이 미경이 환장하죠. 자기 밥인데 오리가 먹어서. <laughs> 어? 어? 근데 이거 엄청 좋아하네요. 오리하고 우리 루이코코가. 어? 이렇게 좋아하지? 강아지 사료를. 어? 이제 너희 먹는 사료 질렸구나 이제. 어? 질려서 그런 거야?